친정엄마가 폴더폰을 쓰고 계신데 오로지 통화만 하시거든요. 그런데 스마트폰으로 바꿔달라고 하십니다. 바꿔드릴까요? 어차피 통화만 하시는데 바꿔드리지 말까요? 바꿔드리세요. 폴더폰이라 통화만 하시는 겁니다. 올해 말에 결혼하는 예비 신랑입니다. 점심에 상견례 예정인데 장소 때문에 고민이 많아요. 정적인 한정식 집에서 할까요? 아니면 손이 바쁜 덜 민망한 고깃집에서 할까요? 한정식 집에서 합시다. 사돈끼리 첫 만남에서 고기 굽고 낮술할 수는 없잖아요. 아내가 요즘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 출신들 콘서트를 전국구로 돌아다니는데 어지간히 하라고 할까요? 아니면 내버려 둘까요? 내버려 두세요. 우리도 낚시한다고 저수지 찾아 전국 돌아다니고 소문난 골프장 가보려고 열심히 예약하잖아요. 오늘 양장피 먹을 건데요. 겨자를 듬뿍 넣어야 맛있는데 고통스럽기도 합니다. 듬뿍 넣을까요? 아니면 조금 넣을까요? 듬뿍 넣읍시다. 극심한 고통을 잠시만 견디면 격렬한 행복이 찾아오니까요.